야, 잘 자시려나? 어우, 매트리스를 이렇게, 어우, 이거 뭐, 어우, 이렇게 나오네. 아우, 춥다. 추워. 아, 왜 안 와? 추워 죽겠는데, 아.
예, 여보세요.
어디야?
저 가고 있습니다.
너 9시까지 그러니까 또 늦냐? 맨날 지각하면 어떡하냐? 여기 다 새벽밥 먹고 나와가지고 일하고 있는데 지금. 빨리 와.
예, 예.
아, 나 이씨. 시간 약도 안 지키고 이거, 아, 돌아버리겠네, 진짜. 어떻게 해야 되냐, 얘를.
아,
야, 빨리빨리 안 다니냐? 아,
죄송합니다.
야, 너 때문에 지금 다 뭐야, 이게. 지금 다 기다리고, 임마. 지금 다 약속해갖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. 아유.
아, 뭐 10분 늦은 거 가지고 되게 뭐라 그러네.
야, 저번에 샀던 거 알지?
예.
어떤 차? 저번에 샀던 차 알지?
예, 예.
이거 지금 저쪽에서 다 해체해가지고 여기다 쇼링해서 넣는 거라고.
아,
어? 가나로 보내는 거야. 수출 10년 한 사람도 못 본 사람 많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한 게 아니고 너 임마 보여주려고 저렇게 해놨더니 늦으면 어떡해.
아니, 근데 늦으려고 늦은 게 아닙니다.
아, 진짜.
핸드폰 알람 잘못 맞춰가지고.
알람을 잘못 맞추셨어요?
예.
그렇지 뭐. 어?
뭐 어차피 다시 빼네요, 이제.
물 다시 빼?
예.
아우, 이거를 진짜.
아! 아! 아!
아유, 이 새끼야, 이씨. 너 헤어나오기 싫으냐?
아니, 어차피 다시 빼니까.
야, 대단한 친구야. 대단한 친구.
상태가 가면 갈수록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
네가 봐도 그렇지? 야, 어렵다, 진짜. 이거 수출하는 사람 10년 해도 이거 못 본 사람 많아. 이거, 야, 이런 거를 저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? 출연자를 바꿔야 되냐?
성찬씨,
예.
궁금해서 그러는 건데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?
아니, 좀 늦을 수도 있지, 뭐, 씨. 아,
10분 지각한 것 보고 뭐라 그러니 화가 단단히 난 모양이다.
뭐 아닙니다.
컨테이너 들어온 거 아니야, 지금.
아,
아까 그렇게 해서 가는 거라고. 이게 들어가고 나가고.
하루에 그러면은 많이 하면 한, 이거 40피트짜리 한 3, 4대 정도 하겠네요, 그러면.
로테이션이 되는 거지. 그럼, 더 할 수도 있고.
많이 딱 하면. 새거 왔는데 이거 아직 안 넣어준 거면 여기서 일 못하는 거 아니에요?
야, 새벽밥 먹고 나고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아니야. 너처럼 지각하는 게 아니라.
보니까 성찬씨는 전혀 배울 맘이 없는 것 같아요.
아, 전 딜러니까요.
아, 딜러는 이런 거 안 배워도 되나요?
이런 거 별로 배우고 싶지 않은데.
제가 성찬 씨한테 물어봤는데 자기는 딜러라고 딜러는 이런 거 배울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?
누가 딜러야? 네가 딜러야?
예.
누가 딜러래? <laughs> 내가 언제?
대표님이요. 예?
나도 차도 못 보는 게 무슨 딜러야. 맨날 지각하고.
제가 지각한 건 죄송한데 좀 더 늦어도 됐을 것 같은데 하나도 집어넣지도 못하고.
<laughs> 대단하다.
예?
응? 대단해.
대표님 좀 늦게 오시지 그냥.
<laughs> 아유, 그냥 막.
아! 왜 자꾸 귀를 잡아당기세요?
봐봐, 저거. 새로운 지게차 뜨잖아.
오.
아, 봐봐. 달인이야, 달인.
와.
와.
저 정도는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지게차 끌 줄 알아?
모릅니다.
그러니까 여기서 해. 어? 여기서 일하라고.
그건 싫어요.
싫다고.
네, 대표님 여기 있다 오세요.
어.
저는 사무실로 가겠습니다.
가라. 가. 빨리 가.
에? 뭐 가라고요? 말은 누가 못해, 말은!
오던 위에다가 1톤 하나 올리는 거야.
예. 아, 저거 왜 올리는 거예요?
어? 스페이스가 아깝잖아. 어? 두 대를 실을 수 있는데, 어?
예.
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두 대가 들어가는 거야.
아, 빈 공간을, 저희는 차 언제 들어가요?
신발 진짜냐?
진짜죠? 형수님이 뭐 태국에서 보내줬어요.
짝퉁 같은데?
이거 진짜 짝퉁을 어떻게 하는데?
태국은 짝퉁이지 뭐, 무슨.
왜 태국의 짝퉁이 무슨 소리예요? 저희 나라보다 더 비싼데, 거기가.
<laughs>
저희 나라보다 태국이 신발 더 비싸요.
그렇다고?
아, 정말로, 정말로. 거기 발렌시아가도 막 150만 원 그러던데. 세금이 더 붙어가지고.
근데 거기서 왜 사?
아니, 제가 근데 거기 사는 게 아니고, 형수님이 이번에 저희 비타민 보내주면서 뭐 갖고 싶냐 그래가지고.
어. 의심하는 건 아니야. 어. 진짜겠지 뭐.
아, 기분 나쁘네. 제가 대표님 신발 짝퉁이, 대표님 뭐 영화 보면 여기 마약 싣고 그러잖아요.
있지. 마약 뭐 들어가고 많이 예전에는 막 이런 데서 많이 밀수 이런 것도 많이 하고 그러지.
대표님 말씀하신 거 봉인했을 때 봉인. 여기 마약 꽉 채워놓고 봉인하면 아무도 못 풀 거 아니에요.
아니지. 검사, 그 통관할 때 검사하는 게 있어. 컨테이너를 검사하는 통관 절차에서 컨테이너 중에 이제 임의로 하나씩 해서 다 검사를 한다고.
네.
다 하진 않지만 임의로 하나씩 해.
아, 네.
그러면 그 하나가 만약에 재수없게 걸렸어.
아,
그럼 뭐 세퍼트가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잡히는 거지.
근데 그게 마약이면 그냥 큰일 나는 거네요.
그럼 차도 막 바꿔 들어가. 여기 지금 예를 들어서 이게 들어가면은 5톤이 들어가야 된다고 해야 되잖아.
네. 네.
들어간 거니까 우리가 이게 사진하고 다 찍어갖고 이제 신고를 한단 말이야.
네.
근데 벤츠 S클래스가 있어. 우린 5톤 넣었다 그러는데. 그러면 이제 걸리는 거지.
아, 신고한 거랑 상품 내용이랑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, 무조건.
그렇지. 그렇지. 지금 다 잘랐지.
예.
저 자른 사진을 다 찍어. 그래서 신고를 한단 말이야. 근데 저 차, 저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S클래스 막 마세라티가 들어가 있어.
예.
그러면 밀수인 거지.
아. 말이 너무 많아, 말이. 아, 씨. 아, 왜 안 와? 씨. 아, 다 들어갔는데. 아씨, 먼저 가야겠다. 어우, 저. 아니, 진짜. 아니, 대표님. 왜 전화 안 받으세요?
다 했냐?
다 끝났죠, 예.
야, 영하 7도야. 추워, 추워.
아니, 저보고는 전화 맨날 받으라고 하시더니, 저도 추운데.
아, 야, 추워서 문 닫아.
아.